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fx가 절대값 x야. 그러면 fx를 나눠야 돼. 어떻게 나눠야 돼? 절대값이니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하고 x가 0보다 작을 때로 나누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x로 나오고 마이너스 x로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xfx는 어떻게 되겠어? 요거 기역에 있는 애 x제곱이 뭐야? X가 0보다 클 때고 마이너스 x제곱이 x가 0보다 작을 때네? 그치? 자, 그러면 이미 값을 구했으니까 여기서 나는 xfx를 미분하겠다 이거야. 그럼 미분하면 어떻게 바뀌겠어? 위에 거 미분하면 2x, 아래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근데 나는 어디서 따지는 거야? 0에서 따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도 x에다 지금 0을 대입을 하는 거야, 둘 다. 그치? 그러면 얘도 0이고 얘도 0이고 둘이 같지? 그래서 얘는 지금 왜 0을 집어넣어요? 0에서 미분계수를 질문했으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도 fx하고 gx를 보면 0보다 클 때와 0보다 작을 때를 아주 친절하게 잘 나눠놨잖아. 이렇게 해서 fx가 x의 gx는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고, 그 다음에 밑에는 마이너스 x랑 얘랑 곱해야 되니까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됐네. 그럼 얘도 또 우리가 미분을 하겠지. 미분을 하면 2, 4x 플러스 1, 밑에 거는 2x 플러스 1. 자, 그러면 여기도 지금 0에서 우리 따지는 거니까 0을 대입하면 1이 되고 x에 0을 대입해야 돼. 그치? 여기도 x에다 0을 대입하면 1이 나와서 똑같네. 그래서 얘도 미분 가능한 거네. 자, 이게 위에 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고 x가 0보다 작을 때인데 0에서 미분이 가능하냐 질문했으니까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그러니까 위아래 둘 다 0을 넣어서 확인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와, 절대값이네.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fx는 지금 x였다고 이거. 그럼 x 그 다음에 0보다 클 때 gx는 이렇게 됐고, 그치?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고, 그 다음에 gx는 이렇게 된 거네. 자, 요거 정리하면 이러니까 아유, 자꾸 가로를 치려고 그러네. 이렇게 됐고, 밑에 있는 애는 마마니까 플러스 1 해서 절대값 1은 곧 1이잖아, 그치? 잠깐만, 맞나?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마이너스 x 플러스 x 플러스 1, 그래서 1 이렇게 되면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내가 뭘 할 거냐면 0보다 좀 클 때 이야기니까 얘 위에 있는 애 양수 나와 음수 나와? 요건데 뭐야? X가 0보다 클 때 x가 0보다 0보다 조금 큰데 0보다 많이 크면 양수로 나오는데 0보다 조금 크다고. 그럼 양수야 음수야? 음수니까 뭐야? 아, 이게 애매하네. 응? 이거를 범위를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해야 돼? 아, 아니네. 0보다 커지면 얘는 계속 음수니까 음수네 그냥. 여기 1 들어가고 2 들어가고 3 들어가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럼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꺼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얘는 그냥 뭐야? 0보다 작으면, x가 0보다 작으면 x가 없네. 이미 뭐야? 양수다 음수다 판단할 거리가 없이 그냥 이렇게 나온 거야. 맞지? 그러면 위에 거 미분하면 뭐야? 상수는 사라지고 숫자가 플러스 x 남는데 거기다 0을 대입하니까 어떻게 돼? 0. 1 미분하면. 자, 그럼 무슨 이야기냐면 위에 있는 애 정리를 다시 하면 x 플러스 1인데 맞지? 근데 미분하면 뭐야? 1인데 1. 그치? 1이네. 밑에 있는 애 얘 미분하면 뭐야? 오, 그럼 둘이 같아 달라. 내가 착각을 했네. x제곱이야. x가 사라지니까, 그치? 그럼 뭐야? 디귿은 잘못됐구나. 그래서 기역, 니은. 이거 좀 순간 당황스럽네. 오케이.